거룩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은 거룩하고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찬양과 예배를 드릴 때 조금 잘못한다 할지라도 웃사와 같이 그런 죽임을 당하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웃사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웃사가 하나님의 궤에 손을 댄 것은 그가 사사로이 그 벧세메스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궤가 너무 궁금하게 쳐다보거나 그것을 열어본 건 그러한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궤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이 땅에 떨어질까봐 그 몸으로 하나님의 궤를 받아 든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죽이심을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심은 너무 너무한 것이 아니냐고 우리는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바는, 하나님은 웃사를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웃사를 통해서 교훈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에게 벌을 내리심보다도 웃사를 통해 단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웃사가 우리보다 죄가 많아서 그러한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제사도 거룩하고 준비된 마음으로 거룩하게 드려야 할 것입니다. 사사로운 그러한 마음으로 드릴 것이 아니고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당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은 우리가 지킬 것은 지켜야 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다윗의 자의적인 그러한 해석에 대해 하나님의 궤를 레위인들이 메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수레에 태워서 온 그러한 자의적 해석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 경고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규례를 정확하게 지키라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찬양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실 때 거룩한 마음으로 드리시길 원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시길 원합니다. 정성껏 준비하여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설명을 한번 드리죠. 토요일 날 일찍 주무시고요.
늦게 자면 피곤합니다. 주일날 와서 졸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요, 여러분들 말씀 전하시기 전에 우리 찬양을 드리잖아요. 이 노래를 한 것이 엄청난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노래를 하시고 나서는 그 집중력 이후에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오페라를 하는 전문적인 성악가도요, 실제로 하루 동안 노래하는 시간이 풀로 내는 소리가 한 1시간에서 2시간밖에 안 합니다. 그만큼 힘든 체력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그 악보를 공부하거나 아니면 언어를 공부하거나 아니면 음악적인 배경을 공부하거나 이런 시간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많은 작업이기 때문에 또 긴장해서 부르기 때문에 그 후에 약간의 잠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요일에 피곤하게 보내면은 주일 예배에 졸 수밖에 없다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토요일날 일찍 주무십시오. 대답하시는 분이 아무도 없네요. 우리 찬양대 일찍 주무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찬양대 가운에 대해서 우리 한번 얘기를 해보길 원합니다. 우리 가운 이 자체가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요, 하나님의 예배 드리는 그러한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성스럽게 다루어야 하고 또 정성스럽게 입어야 합니다. 전에 교회 보면은 항상 전에 교회 얘기를 많이 하는데 화장실을 갈 때 가운을 입고 가시는 남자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laughs> 소변을 보실 때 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남자분들 참 조심하시고, 그리고 전에 또 이렇게 교육관이 저쪽에 있었는데 본당 이쪽에 있고 찾기를 하나 두고 이제 교육관이 저쪽에 있습니다. 또 가운을 입고 찾기를 건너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가운을 우리가 가운 자체가 소중한 것은 아닙니다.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소중하게 다루시고 또 거룩하게 입으시기를 원합니다. 또 연습 시간을 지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뭐 조금 늦게 오면 좀 늦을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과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늦지 마시길 원하며, 또 어느 교회에서는요, 찬양을 전부 외워서 하는 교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에게 그것을 다 외워서 하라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냐? 그만큼 하나님 앞에 준비돼서 찬양을 드리길 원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교회에서 외워서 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겠습니까? 여러분, 또 주중에 그 다음 주에 부를 찬양을 준비하면요, 그게 음만 이렇게 떠올리더라도 가사도 생각나서 나에게 은혜가 되고요, 나에게 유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부르시고요, 흥얼흥얼거리시고 부르시고 또 악보를 가져다 또 집에서도 보시고 이러한 준비된 찬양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제가 졸업 논문으로 신대원 졸업 논문으로 요한 세바스찬 바흐라 그러는데 이제 우리는 통상 이제 바하라고 주로 많이 이야기를 했죠. 그 음악가에 대해서, 그 바하의 영성에 대해서 제가 졸업 논문을 썼습니다. 졸업 논문 쓸 때 저기 오늘 아침에 오셔서 설교해 주셨던 안인석 교수님이 제 졸업 논문 교수셨는데요. 교수님 제가 참 존경합니다. 점수도 잘 주시고요. 어쨌든 간에 그 바하의 영성에 대해서 제가 그 논문을 썼는데 정말 대단한 것이요, 매 주마다 새로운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작곡을 했다는 것이죠. 그냥 한 곡을 작곡을 한 것이 아니라 한 세트의 미사곡을 만들었습니다. 이 미사곡이요, 한 30분에서 40분 되는 곡입니다. 그곳에 키리에, 크레도, Sanctus, Agnus Dei 뭐 이러면서 제목이 있는 여러 가지 곡의 세트를 모아서 그렇게 작곡을 했는데, 다른 작곡자들은 평생에 뭐 한두 개 뭐 이 정도 작곡을 할 정도로 굉장히 작곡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엄격한 대위법에 의한 작곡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정말 머리가 빠지는 작업입니다. 그렇게 쉽지 않은 작업에도 불구하고 일주일 동안 그렇게 한 세트의 찬양을 매주 새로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놀래지도 않으세요? 정말 대단한 열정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매주 새로운 곡으로 드리기 위해 그렇게 노력한 것. 평생에 한 500여 곡의 미사곡을 썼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바하의 그런 열정을 배우시길 원합니다. 그러한 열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드릴까 고민하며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께 오늘은 이 찬양을 누구보다, 그 누구보다 내가 정성껏 드려야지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신다면 여러분, 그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최고의 찬양인 줄 믿습니다. 혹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최고의 찬양을 드리자라고 말씀을 하시죠. 참 말은 너무나 좋은 말씀인데 이거 참 위험한 발상입니다. 왜냐? 최고의 하나님은 맞죠. 그러나 최고의 찬양을 드린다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어떤 교회에서 어떤 지휘자분이 소프라노가 한 30분이 되셨어요. 근데 지휘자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 사람은 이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 또 이 사람은 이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 그렇게 얘기를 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쫓아냈는데 결국 소프라노 4명 남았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최고의 찬양을 드린다면요, 여기서 남아서 우리 찬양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하냐면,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가진 것은 이것밖에 없지만은 정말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 찬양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 받으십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또 하나의 사건이 나옵니다. 다윗의 찬양입니다. 그는 그 마음이 너무 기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즐거워하며 그 속살이 다 보일 정도로 춤을 추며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그러자 미갈이 뭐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 앞에서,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정색을 하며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 내가 내 아버지와 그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그렇게 정색을 하며 미갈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미갈이 평생토록 아이를 못 갖는 저주를 받습니다. 여러분, 찬양을 드리실 때 다윗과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시길 원합니다. 인색하거나 부르기 싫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다윗처럼 속살을 보이거나 춤을 추라고 하는 것은 아니죠.
우리 민족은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그렇게 하라고 해도 못합니다. 제가 전에 미국에서 어느 집회를 참석했는데요, 흑인들 찬양하는 걸 봤는데 어휴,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 미쳤는 줄 알았어요. 그냥 갑자기 앞에 뛰어나와가지고 몸부림을 치면서 찬양을 하는데요, 대단하더라고요. 그 사람처럼 하는 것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 안에서 정말 즐거운 찬송을 하길 원합니다. 기쁨이 넘쳐나는 찬양을 하길 원합니다. 특히 또 우리 찬양대는요, 화음이 잘 맞아야지요. 마음대로 이렇게 부르거나 내 소리만 크게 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요. 지휘자님의 그 말씀에 잘 맞춰서 화음을 맞춰서 잘 하시길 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요, 다윗의 사건의 이 포인트는 무엇이냐? 즐거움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기뻐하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열정적으로 찬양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금곡교회 성도님들은요, 찬양 드릴 때 인색하게 찬양하시기 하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찬양을 불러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느 시골 교회에서요, 풍금을 새로 들여놓았습니다. 예전에 아시죠? 풍금 뭔지 아시죠? 피아노 있기 전에. 근데 그 교회에서 그 풍금을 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거예요. 기쁨으로 풍금을 들여왔는데 어떻게 하다 고민하다가 어떤 전도사님이 아, 내가 배워야겠다 그래가지고 배워야겠는데 아직 풍금은 들어오지 않았고 어디 가서 배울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 교회 몰래 들어가서 그 교회에서 피아노 연습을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연습한 곡이 내 주를 가까이입니다. 그래서 그 시골 교회에 이제 풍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날 수요 예배 때 예배를 드리는데, 자, 오늘 처음 풍금이 들어왔습니다 라고 이제 목사님이 얘기하시고 찬양을 불렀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처음에 불렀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찬양을 불러야 되는데 이 전도사님이 칠 수 있는 곡이 내 주를 가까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다음 곡도 내 주를 가까이 또 불렀습니다. 주일날이 왔습니다. 주일날 또 찬양을 불러야 되는데 반주자가 치는 곡이 한 곡밖에 없어요. 내 주를 가까이 또 불렀습니다. 그 전도사님 저희 아버지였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여러분, 그러한 열정으로 찬양을 드리기 원합니다. 단지 한 곡을 불렀을지라도 그 시골교회 교인들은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을 텐데 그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 우리 대중찬송을 부를 때요, 감격에 겨운 찬양을 드리길 원합니다. 또 우리 오후 예배 때 우리 오후 예배 찬양팀이 수고를 하는데 같이 찬양 드릴 때 기쁨으로 찬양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본인은 조금 민망해 하실 텐데 우리 곽윤숙 집사님 좀 칭찬을 좀 하고 싶습니다. 우리 또 지휘도 너무 잘하시고 우리 또 할렐루야 찬양대 얼굴은 밝아지시네요 갑자기. <laughs> 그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참 달란트가 많으십니다. 근데 또 너무나 제가 감사한 거는 새벽마다 피아노 전공도 아니시면서 피아노가 조금 부족하죠. 그런데 제가요 새벽 설교 시간에 제가 당번이면은, 당번이라는 표현이 그렇지만 제가 새벽 설교하는 날이면은 한 4시쯤에 나옵니다. 4시에 나오면은 곽윤숙 집사님이 저희 집 앞에 있어요. 새벽 4시에 피아노 치고 있더라고요. 그 곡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일찍 일어나서 그 찬양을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못 들을 줄 알았죠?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이런 열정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 또 곽현숙 집사님 칭찬했으니까 또 이준양 지휘자님 또 해야죠. 갈수록 그냥 그 찬양대가 이렇게 딱 모습이 갖춰지는 것이 보입니다. 인원적으로도 그렇고 또 우리 지휘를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시는지 소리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휘자님 또 피아노를 참 잘 치시잖아요. 그 세밀함, 그 피아노 치는 사람들은 또 세밀한 그런 지휘에서 세밀함이 많이 나타납니다. 세밀하게 아주 찬양 지휘도 잘하시고 또 소리도 참 갈수록 더 좋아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 이준량 집사님 또 새벽에 300기선대에 나오셔가지고 피아노를 계속 쳐주시고 너무 감사하고, 지난주에 우리 원로 목사님 위해서 기도할 때 2시간을 계속 피아노를 치셨어요. 제가 너무 감사해서 시간도 없으셨는데 일부러 시간도 내셔서 나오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조미정 권사님 한번 또 칭찬하고 넘어가야죠. 상조 찬양대 얼마나 또 고생 많으십니까? 새벽부터 그냥 장례식장을 따라가가지고 상조 찬양대로 다 봉사하시고 또 거기서 또 지휘하시고, 또 조미정 권사님 너무 감사한 것은 반주자에 있어야 되는데 없는 구멍이 나면은 우리 조미정 권사님 모든 구멍은 내가 다 메꾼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 다 해주시는데요. 하나님께서 권사님 다 채워줄 줄 믿습니다. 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좋은 지휘자들 모시고 이렇게 기쁘게 찬양할 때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네. 찬양대 다시 한번요. 아멘. 네. 별로 감사함을 그때는 몰라요, 잘. 지휘자가 나가봐야지 알더라고요. 그 당시는 잘 몰라요. <laughs> 자, 그러면 찬양을 통해 나타나는 역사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찬양을 통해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16장 19절부터 26절 보면요, 바울이 옥에 갇혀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렸을 때 그 옥문이 열리고 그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풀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찬양을 드리실 때에, 또 우리 찬양대가 찬양을 드리실 때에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막힌 문이 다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찬양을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기뻐하셔서 우리 모든 막힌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역사가 있었습니까? 열왕기하 3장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배반해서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연합을 해서 7일간 버텼으나 마실 물이 없어서 곤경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불러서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이 너무나 죄악에 빠졌기 때문에 그 왕이 미워서 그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유다 왕 여호사밧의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그 마음을 풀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기도하려고 할 때, 또 예배를 드리려고 할 때 어떤 사람이 굉장히 밉습니다. 그 사람의 미움 때문에 기도가 잘 됩니까? 잘 되지 않습니다. 예배하기 힘듭니다. 분노가 생겨 예배하기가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엘리사는 거문고 타는 사람을 불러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찬양을 통해 엘리사는 마음의 감동을 얻고 그들의 요구에 응하여 물을 얻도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사를 감동하시니 하나님의 손이 엘리사에게 임하셨다고 본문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의 마음을 만지신 겁니다. 찬양을 통해서, 그 거문고 타는 그 사람의 찬양을 통해서 그의 만짐, 하나님께서 그 엘리사의 마음을 만지심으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물이 없어 고통에 빠져 있던 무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물을 충만하게 공급해 주십니다. 여러분, 찬양 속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찬양 중에 병고침의 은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즐겁게 찬양합시다. 열정적으로 찬양합시다. 여러분의 찬양 속에 기적이 일어나며 막힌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 찬양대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휘자를 믿으십시오. 제가 옛날에 지휘할 때도 보면은요, 그 뒷얘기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뭐가 마음에 안 든다, 뭐가 마음에 안 든다. 우리 교회는 한 분도 없을 줄로 믿습니다. 음악 전공하신 분들도요, 본인 선생님의 말씀을 100% 믿어야 그가 성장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지휘자를 믿었을 때에 그만큼 여러분의 실력이 음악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휘자에게 주는 권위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입니다. 그 권위에 복종하시고 그 지휘자에게 따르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전에 교회 한 번 더 얘기하고요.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곡을 전에 교회에서 이제 지휘를 하는데 곡을 선택을 하면요, 새로운 곡을 이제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면 또 새로운 곡이 많아서 익히기 힘들다고 그렇게 불평을 합니다. 그래서 또 아는 곡, 했던 곡을 한 번 더 반복을 합니다. 반복을 하면요, 했던 곡 또 한다고 불평을 합니다. 뭘 해도 불평을 하더라고요. 불평을 불평을 낳습니다. 계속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휘자를 믿으시고요. 반복하는 새로운 찬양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새로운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고, 또 반복하는 이유는요, 그 곡을 반복함으로써 또 찬양대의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한번 했던 곡으로 더 음악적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인데, 그 내막을 모르더라고요. 지휘자님께서 하시는 그 선곡과 모든 것은요, 그 뜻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찬양대원님들 믿으시고 순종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이 안 나오네요. <laughs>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금곡교회 찬양 수준이 그 어느 교회보다도 참 높습니다. 여러분 인정하시나요? 우리 반주자들도 얼마나 실력 좋은 반주자님들 많습니까? 뭐 지휘자님들 말씀할 것도 없고요. 또 총회, 노회, 찬양대회 나가면은 우리 교회가 다 휩쓸고 오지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찬양 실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요전 한 달 됐나요? 요전에 했던 우리 그 찬양 그 콘테스트 할 때요, 얼마나 잘하시는지요. 그냥 아이들부터 그냥 어른들까지 그냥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예.
하나님께서 이러한 달란트를 주신 것 감사함으로 우리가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찬양대 여러분, 또 성도 여러분, 거룩하게 준비된 찬양을 드리길 원합니다. 또 즐겁게 열정적으로 찬양합시다. 그러한 찬양을 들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막힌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찬양을 통하여 병을 고치며 기적을 보여주시는 그러한 역사를 분명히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것입니다.